어, 추워. 아. 어.
나갈래? 인정 인정. 야, 뭐 몰라.
나?
이번에
안 돼, 우리 음식물 쓰레기 어떻게?
어, 차갑다.
버렸어? 아, 버렸으면 됐어. 아니야.
왜요?
아니야, 아니야. 야, 너가 분량 좀 채워주라.
불량이요?
어.
아, 이거 그 저랑 건이안이랑 붙여놓으면은 한 시간 찍어서 한 시간 올릴 수 있어요.
어. 어, 진짜?
진짜요.
나중에 한번 둘이 모아놔야겠다.
진짜 진짜.
나중에, <laughs> 나중에 한번 둘이 모아놓으면 분량 한 삼, 삼 인 분량 나오겠는데?
아, 진짜 나. 몇 번 있어. 없었던 적이 없어.
아니, 애들이 다 에이에스엠알 하고 있어.
밥 안 먹은 사람 씻어요. 네? 밥 먹는 사람 씻으라고.
아, 그래도 사회자가 드릴 수 있는 선물이 있는데 가장 박수를 잘 주신 분에게 좀 드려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요? 반갑습니다. 엠씨 이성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사람이 첫인상이 중요하죠. 첫인상이 어때요?
아, 아, 허벅지 터질 것 같아. 아.
와, 마지막 준비까지 했습니다. 인사!
아, 가린다.
마케시리야, 마케시리더라, 들리나? 아, 감사합니다. 홍준호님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피닉스님 반갑습니다.
지우 아니야? 왜 저래?
조용히 해달래. 아, 알겠습니다. 아, 약간 텐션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미친.
얘네 끝났지?
잼민.
나 학교 아 방학했나 얘네? 뭐야?
아야, 벌써 방학할 리가 없지.
야, 진짜 학교에서 하지 않았어? 사 교시 끝나고 간 거 아니야?
아, 아.
브이로그야, 브이로그. 브이로그야. 시그마 시그마 포마게 시그마. 항상 들어가. 너네 생각해봐.
바로 바로 시그마 시그마 보이 시그마 보이.
가까이 인사.
아, 내가
뭔가 이상한데?
이거 영상이야.
찾아봐야 알아.
그러네.
시그마 시그마 보이 시그마 보이 시그마 보이. backflip 누가 할래?
아니, 저 앞에 사야 될걸? 이거 뒤에, 뒤에 너무 커서.
자세 필승 할래? 이거 좀만 좀만.